네, 오늘 쏭크루지가 겨울에 딱 맞는 파카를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예전에 쏭크루지가 한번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지금 한 2년 정도 됐거든요. M사에서 나온 파카인데 2년 만에 지퍼 올리는 부분이 이 손잡이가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고리만 나와 있는 상태고요. 네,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다행히 고리가 좀 넓어요. 그래서 여기에 뭔가 천을 끼워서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어주면 그냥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쏭크루지가 예전에 사용하다 남은 자투리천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자투리천이 어디서 나왔는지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네, 쏭크루지가 지난번에 책상 의자 팔걸이 커버를 만들 때 사용하고 남은 정말 자투리천입니다. 요만큼 남은 거 거의 쓸데가 없잖아요. 근데 쏭크루지가 생각을 해보니까 요 자투리천을 잘 활용을 하면 요 정도 손잡이 커버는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쏭크루지가 지금부터 이 자투리천을 이용해서 이 손잡이, 지퍼 손잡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자투리천 중에서도 이렇게 똑바르지 않은 부분, 네, 끝에 이제 세모나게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정말 쓸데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쏭크루지가 이 부분을 특별히 좀 활용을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잡이가 기존에 있던 지퍼 손잡이 같은 경우에 인조 가죽으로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굉장히 위에가 부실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하면서 쓸리다 보니까 이게 그냥 닳아서 끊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쏭크루지가 요 삼각형 모양으로 돼 있는 요 지퍼 손잡이를 바느질을 좀 해줄 겁니다. 네, 일단 바느질을 하기 위해서 똑바로 만들어야 되겠죠. 고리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좀 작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 한번 접어주고 다시 한번 3등분으로 접어줄 건데요. 이렇게 해서 꿰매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꿰매는 장면은 지루하니까 쏭크루지가 다시 한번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자투리 천이 어떻게 바뀔지 여러분들 모두 기대해 주세요. 일단 여기 또 튀어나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 삼각형 부분도 한 반절 정도 접어서 꿰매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접어서 꿰매줄 부분이기 때문에 앞에 이제 꿰맸던 부분이랑 실을 끊지 않고 그냥 바로 작업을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쏭크루지가 지금 열심히 꿰매고 있는데요. 자, 네, 자투리천으로 이렇게 지퍼 손잡이를 만들었어요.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아까 이제 고리가 남아있는 부분 있잖아요. 고리가 남아있던 부분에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서 꿰매줄 겁니다. 네, 이렇게 꿰매면, 네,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겠죠. 네, 조금 짧아 보이긴 하는데 어쨌거나 자투리천을 활용해서 만드는 부분이다 보니까 네, 그 부분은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 네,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쏭크루지가 만든 천이 자투리천을 활용하긴 했는데 조금 구멍보다 큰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쏭크루지가 어쨌든 우겨 넣어 보겠습니다. 네, 조금 크기는 하지만 네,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다운 패딩을 수선하고 나서도 자투리 천이 조금 이렇게 남았어요. 이것도 모양이 똑같지 않고 워낙 작아서 다른 데 쓸 데가 없어서 또 하나의 고장난 지퍼를 수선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지퍼는 조금 더 고난이도인데요. 왜냐면 지금 이 지퍼 올리고 내리는 부분에 아까 그 덕다운 패딩 같은 경우는 여기 천을 걸어서 뭔가 손잡이를 만들 수 있는 고리가 남아 있었는데 이거는 지퍼가 고리가 아예 사라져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다 바로 천을 끼워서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 네, 바로 이 사무용 클립입니다. 클립인데 클립을 그냥 여기에다 끼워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여기 한번 끼우고 이렇게 돌려서 빠지지 않게 이렇게 끼워주시면 요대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네, 지퍼를 올리고 내리는데 이 클립으로 해서 손잡이가 충분히 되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클립이 여기 삐죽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옷을 옷장에다 걸거나 할 때 다른 옷들이 상할 수가 있어요. 이 뾰족한 부분에 걸려서 다른 옷들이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자투리천, 아까 보여드린 자투리천을 이용해서 요거를 감아서 바느질을 해줄 겁니다. 바느질을 할 때 아무래도 여기 클립이 여기 이렇게 휘어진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에 바느질을 위아래로 잘 해서 손잡이가 빠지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겠죠. 네, 그럼 쏭크루지가 지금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투리천이 좀 너무 이것도 많아서 필요한 만큼만 잘라내도록 할게요. 너무 예쁘게 자르지 않아도 되겠죠. 대충 슥싹슥싹 잘라서 쓸 만큼만 클립에다가 이렇게 대보면, 요 정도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네, 때문에서 다른 데 어디 쓸 데도 없는 자투리천인데, 네, 클립에다 대고 이렇게 여러 번 감아줄게요.
그리고 실하고 바늘을 준비하고요. 네, 클립의 휘어진 부분에 딱 맞게 맞춰서 바느질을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클립 모양을 따라 지금 바느질을 해주고 있는데요. 완성되면 어떤 모습이 될지 굉장히 기대됩니다. 네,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클립의 모양을 따라서 바느질을 해주는 거고요. 특히나 이제 아랫부분에 실로 꿰맨 자리가 정확하게 이 클립에 걸려서 밑으로 이 지퍼 손잡이가 왔다 갔다 하지 않게 하는 부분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쏭크루지가 지금 클립 모양을 따라서 바느질을 해주고 있고요. 지퍼가 고장났다라고 해서 아마 옷을 버리시는 분들 거의 없으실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요 정도 이제 손잡이 다는 거 이 정도 때문에 수선집에 갖다 맡기면 수선 비용이 아깝잖아요. 네, 그래서 쏭크루지처럼 이렇게 집에서 클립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자투리천으로 감싸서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쉽게 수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수선집에 맡기지 않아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클립 모양에 맞춰서 삐뚤빼뚤 바느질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투리천하고 실은 웬만하면 같은 색상으로 준비를 하시거나 비슷한 색상으로 준비를 하시는 게 보기에 깔끔할 것 같아요. 쏭크루지도 지금 남색 천에 검은색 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투리천을 이용해서 지퍼 손잡이를 완성을 했고요. 자투리천에 역시 자투리천이라서 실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나와 있는데, 네, 이런 것들은 예쁘게 보이기 위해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엉성하기는 하지만 네, 지퍼 손잡이 완성했고요. 조금 이렇게 예쁜 모양의 지퍼보다는 약간 빈티지하면서 힙한 이런 모양의 지퍼 손잡이가 완성이 됐네요. 클립에서 뾰족 튀어나온 부분에 다른 옷감들이 상할 일도 없을 것 같고 쏭크루지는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쏭크루지는 다음 주에도 일상 속에서 조금 더 돈과 노력을 절약해 볼 수 있는 또 다른 에피소드 여러분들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